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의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쇠귀에 경읽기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소의 귀에 경전을 읽어준다 해도 소가 그것을 알아듣지 못한 것처럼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말을 해도 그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고 그리고 귀 기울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있는 사자성어입니다. 유다 백성도 이와 같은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35장에 유다 사람들과 반대되는 사람을 등장시키십니다. 그것이 바로 레갑 사람들입니다. 레갑 사람들과 유다 사람들의 그런 믿음의 차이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차이로 인해서 유다 사람들은 재앙을 받고, 그리고 레갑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는 그 축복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좀 더 자세하게 은혜 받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레갑 사람들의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레갑 사람들은 레갑의 후손인데 그 레갑은 이방인입니다. 미디안 족속인데 그 가나안 땅에 원래 거주했던 10족속 중에 한 족속 중에 하나가 미디안 족속입니다. 이 미디안 족속 중에서 겐 족속에 속하는데요. 겐 족속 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으시죠? 바로 모세의 장인 이드로인데요. 그의 후손이 바로 레갑 사람들입니다.
이 레갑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부터 함께 거주했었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에 귀화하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은 그 유다 족속의 그 땅에서 유목 생활을 하면서 살았는데요. 열왕기 하 10장 15절에서 28절에 보면 예후가 아합에게 속한 자들과 그리고 바알을 섬기는 자들을 진멸할 때에 레갑의 아들이 그 진멸하는 것에 함께 동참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레갑 사람들 중에서 그의 선조 중에서 유명한 신앙인이 있는데 그가 요나답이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35장에 보면 6절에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그리고 19절에 보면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그 레갑 자손들에게 그 선조들의 중에서 유명한 신앙인이 바로 요나답이었는데요. 그가 그의 후손들에게 명령한 것이 있었고, 그리고 그것이 독특한 생활 규범으로 그들에게 지켜져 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35장 6절에서 7절을 보면 그 레갑이 어떤 명령을 했느냐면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는 것입니다. 포도주는 육체와 정신을 지키게 해주었고요. 그리고 집을 짓지 말고 정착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천막을 치고 텐트 생활을 하면서 유랑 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어떤 그 외침을 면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농경 생활, 정착 생활, 농경 생활을 금하고 유목 생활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착 생활을 하지 말라는 것을 통해서 도덕적 부패를 방지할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요나답이 레갑 사람들에게 명령한 것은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죄악이 너무나 관영했기 때문에 그 타락으로부터 그들의 경건한 신앙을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었는데, 그 레갑 사람들은 요나답의 이 명령을 순종해서 300년 동안 지켜왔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요나답 레갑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집에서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불러서 포도주를 권하고 그리고 그들을 시험합니다.
그러자 레갑 사람들은 예레미야 그 권유에 포도주를 마시길 거부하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35장 8절에서 10절에 보면 우리가 레갑의 아들 우리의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요나답이 명령한 것을 다 지켜 행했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권하는 포도주를, 그들을 시험하기 위한 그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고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레갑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다 땅에서 유목 생활하며 그리고 유랑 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지금 예레미야 성에 있었던 것은 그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외침으로 인해서 그들이 위협을 느껴가지고 잠깐 동안 한시적으로 예루살렘 성으로 이주해 와서 살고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절대 요나답의 명령을 불순종한 게 아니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당신의 그 예레미야의 그 포도주를 마시라고 한 것은 우리가 거절하겠습니다 라고 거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른 순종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 레갑 사람들의 모습을 말씀해 주시면서 그 뒤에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의 모습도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의 흉악 악한 모습을 말씀하시는데요. 예레미야 35장 14절에 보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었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300년 동안 믿음을 요나답의 명령을 지켜서 거룩한 신앙생활을 해오는 레갑 사람들의 있는가 반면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지명해 불러주셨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자처하는 유다 백성들이 오히려 하나님이 끊임없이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한두 번 말씀하신 게 아니라 계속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명령에 귀 기울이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계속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듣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은 귀를 닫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명령과 요나답의 명령을 잠깐 비교해 보면요. 요나답의 명령은 개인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일상생활에 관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명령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않을 때 영원한 형벌에 처하고 순종했을 때 영원한 복이 임하는 건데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요나답의 명령은 엄격한 겁니다. 술을 먹지 말라는 것은 그래도 지킬 수 있지만 유랑 생활해라, 정착하지 말고 떠돌이 생활을 하고 유목 생활만 해라라는 건 그들의 삶을 완전히 결정짓는 것이기 때문에 쉽지 않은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켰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은 어떻게 보면 보편타당한 그런 명령이었기 때문에 누구나 지킬 수 있는 그런 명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은 유다 백성들은 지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요나답의 명령은 그 요나답 한 사람의 명령이었고 그가 죽은 이후에는 없어질 그런 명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레갑 사람들은 지켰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그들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명령은 계속 지금까지 몇백 년 동안 말씀해 오고 계시지만 그들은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차이나는 그 명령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다 백성들은 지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세 번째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는 약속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순종하지 않는 유다 백성들에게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그 모든 재앙, 예루살렘이 파괴될 것이고 그리고 너희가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유다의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진멸되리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그 모든 재앙의 선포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레갑 사람들에게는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듣는데요. 18절 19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들에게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19절에 그러므로 만군의 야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순종은 순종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길이고 은혜 받는 길인 줄 믿습니다. 19절에 내 앞에 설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장 직분을 맡아서 하나님 앞에 수종드는 사람들을 지칭해서 사용되었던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레갑 사람들을 이렇게 사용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성경에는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어떤 직분을 감당했는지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유대인의 성경 주석의 일종인 미시나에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들이 매년 일정 시기에 되면 성전 제단에 사용되는 나무를 가져왔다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갑 사람들의 그 이야기가 잠시 없다가 느헤미야 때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느헤미야 3장 14절에 보면 분문은 베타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레갑의 아들 말기야란 사람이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을 끝내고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분문을 수리한 일을 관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베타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통치자를 묘사하고 있는 말입니다. 이제 그들이 원래 그 유랑 생활을 하는 그 요나답의 명령을 따라 유랑 생활을 했던 사람들인데 포로 생활을 지내고 다시 돌아왔을 때는 한 곳에 정착해서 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고 그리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한 지방을 다스리는 그런 어떤 통치자로 쓰임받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레갑 사람들은 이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하여 그들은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했었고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순종하는 그들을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대로 그들의 후손을 하나님 앞에 계속 세워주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모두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늘 순종하고 믿음으로 깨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후손이 그런 믿음 안에서 서 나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 늘 힘들지만 그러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순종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불순종하는 유다 백성과 다른 또 레갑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외하고 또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하여 힘쓰고 애썼던 순종의 모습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시는 축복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삶 안에도 하나님 날마다 힘들지만 아버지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믿음의 삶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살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는 은혜의 축복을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늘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 세상과 싸워 이겨나아가는 승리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드린 아버지 물질이 있습니다. 주여 기뻐 받아주시고 드린 손길 30배, 60배, 100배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